여러분들 사하 반갑습니다. 사일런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이 PlayX4에서 열리는 태고의 달인 쿵딱전 in 엑스포, 제가 또 특별 해설을 맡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일산 킨텍스로 왔는데요. 네, 오늘 저랑 함께 다닐 게스트 5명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네, 한 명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루틴입니다.
네, 루틴님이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나스테라고 합니다. 네, 오늘 함께 하게 돼서 되게 영광입니다.
네, 나스테님도 오셨고요. 네, 무슨 인간지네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늑사라고 합니다.
김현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닉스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멋진 5분과 함께 PlayX4 재밌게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같이 출발! 네, 저희는 이제 킨텍스 7홀로 들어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플레이스테이션도 있고 닌텐도도 있고 정말 많은 플랫폼의 게임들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그럼 아직 제가 해설을 보러 갈 시간까지 많이 남았으니까 하나씩 즐기러 가볼까요? 네, 이곳은 스톤에게란 부스고요. 이렇게 보시면 저희 애들이 즐길 수 있는 무언가들 되게 많은데 저도 한번 타보고 싶은데 여기 보면은 어른들은 사용을 자제해달라네요. 아쉽다, 타고 싶은데. 아, 네, 여기 타키가 있는데요. 네, 지금 이미 현재님이랑 준영님이랑 같이 하고 계세요. 네, 이따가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타키 고수 사일런이고요. 나스트님 제가 이겨드리겠습니다. 아시죠?
끝, 끝. 네, 나태님한테 하키왕의 칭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곳은 펄스원이라는 부스인데요. 네, 여기 보니까 되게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 있어요. 판타지 사커라고? 네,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축구는 브라질이죠? 네, 여기는 반다이 남코 엔터테인먼트 코리아 부스고요. 또 제가 여기 온 김에 게임을 안 해볼 수 없겠죠? 한번 해보러 가실까요? 네, 제가 오늘 반남 부스에서 해볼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12 더 조디악 에이지라는 게임인데요. 네, 일단 처음 하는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이 제가 오늘 해설을 진행할 메인 무대인데요. 지금 되게 긴장되는데 이따 잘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해설하는 태고의 달인 쿵딱전 in PlayX4 다 함께 감상하시죠.
오늘 태고의 달인 스위치 버전의 태고수를 찾아라 쿵딱전 in PlayX4 한국 최초입니다. 공식적으로 태고의 달인 대회가 개최가 됩니다. 대회에 앞서서 오늘 저와 함께 합을 맞춰주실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쿵딱전을 함께 진행해 주실 정영석 해설위원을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사하 반갑습니다. 저 오늘 태고의 달인 태고수를 찾아라 쿵딱전 in PlayX4 특별 해설을 맡게 된 정영석이라고 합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사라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
제가 개인 유튜브 채널을 보유하고 있는데 거기서 제가 영상을 시작할 때 하는 제 인사법입니다.
예. 아, 그래요? 아, 의도치 않게 홍보가 돼버렸어요. <laughs> 자,
네, 저희가 사전 온라인 접수를 통해 주어진 과제곡 두 곡의 합산 점수가 가장 높은 8분을 모셨다고 들었는데요.
사전 통해서, 예.
네.
저희 오늘 쿵딱전은 8강 토너먼트 형식으로 2명씩 플레이하게 되는데요. 대전은 2인 플레이고요. 진타 모드를 이용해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네, 룰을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곡이라든지 난이도 선정 어떻게 되나요?
8강부터 4강까지 그리고 3, 4위전까지는 각 선수의 희망 선정곡 한 곡씩을 해서 총 2곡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네. 네. 네.
결승전은 그 두 곡을 포함해서 오늘 저희 반다이남코 엔터테인먼트에서 정한 결승 과제곡이 있습니다. 그 곡을 포함해서 총 3곡으로 경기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결승 총 8분의 참가자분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을 무대 중앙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예, 조금만 앞으로, 한 발짝만 앞으로 올까요? 예, 자, 우리 여성분부터 마이크 잡으신 만큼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태연이고요.
안녕하세요. 서울 영등포에서 온 김광현이라고 합니다.
영등.
네, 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북구에서 올라온 정재훈이라고 합니다.
와, 멀리서 왔습니다. 광주에서 오셨어요. 예.
서울에서 온 15살 최원우라고 합니다.
예, 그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에서 온 이준영이라고 합니다.
의정부에서 오셨구나. 오늘 몇 등 할 것 같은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무조건 1등입니다.
와! 드디어 1등 할 것 같다라는 분이 나왔어요. 예, 이분 뭔가 자신감이 있으니까요. 자신감. 우리 남성분의 자신감을 이행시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태고 운 띄워드릴 테니까 이행시 한번 들어볼게요. 태고 이행시 갑니다. 자, 오늘 우리 해설위원님이 띄워주세요.
네. 자, 태.
최고의 달인은
태고의 달인은 좋아요.
좋습니다. 그 다음에 고. 생각 중이죠? <laughs>
생각나면은 이따가 전 요청해 주세요. 제가 마이크 드릴게요. 자, 옆에 분.
네, 안녕하세요. 서울시 고양시 덕양구에서 온 안재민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올라온 김영훈입니다.
멀리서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26살 권대륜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가 대진표는 오늘 대회 시작 전에 그 참여자분들이 사전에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이렇게 대진표가 형성이 되었거든요.
네. 예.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8강 첫 번째 경기 김태연 그리고 김영훈님 남아주시고요. 나머지 분들 준비된 좌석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영훈님, 영훈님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긴장됩니다. 경기 시작됩니다.
네, 자, 첫 번째 곡 플레이가 끝이 났습니다.
네.
예. 자, 이렇게 점수는, 영훈님이,
약 6만 점가량 앞서고 있는데요.
예, 괜찮습니다.
예.
두 번째 경기가 있으니까요. 자, 태연님, 플레이어를 바꾸시겠어요? 아하, 말없이 그냥 바꿉니다.
바꾸네요. 예.
예. 아하, 말 끝나기 무섭게 바꿔버렸어요. 태연님이 1플레이어, 그리고 영훈님이.
이 플레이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곡은 우리 태연님이 선곡해주세요.
지금 아무래도 격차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필살기 곡을 사전에 갖고 와야 하지 않을까 지금 생각을 하거든요.
네. 아, 맞습니다.
예.
야, 근데 이게 벌써부터 이렇게 치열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
형님, 준비되면 시작하세요.
자, 두 번째 곡인 쌍용이랑까지 플레이가 끝이 났습니다.
네. 결과가 궁금합니다.
자, 굉장합니다.
아, 준영님이 승리하신 거죠. 결과가 나왔습니다. 3등에게는 상금 얼마가 수여되죠?
상금 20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
예. 상금 20만원 주인공은 김광현 님이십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우에다 아야노 피디님 프로듀서님께서 직접 전달을 하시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박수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자리로 모실게요. 이따가 촬영은 다 같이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2위 우리 영성님께서 발표를 해주세요.
그죠? 자, 태고수를 찾아라 쿵딱전 inPlayX4 2위를 발표하겠는데요. 2위는 상금이 30만 원이라고 하네요.
네, 30만 원입니다.
자, 30만 원의 주인공은, 자, 축하드립니다. 김영훈님 나와주세요.
김영훈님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사진은 이따가 단체 사진에서 더욱더 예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 우승자 1등만이 남았습니다.
그렇죠.
1등에게는 50만원의 상금과 태고의 달인 1등이라는 그 엄청난 명예가 주어지겠습니다. 1등 발표해주세요.
자, 태고에다 태고수를 찾아라 쿵딱전. 자, 여기에 1등은 자, 축하드립니다. 이준영님 나와주세요.
이준영 축하드립니다.
자, 이준영님 축하드립니다.
네, 50만원의 상금과 함께 축하드리고요. 마치 진짜 북을 연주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 플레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울러서 스튜디오 지브리나 포켓몬스터 등 친숙한 추가 콘텐츠 곡도 속속들이 공개 중이니까요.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해야겠어요? 네, 구매하면 좋고요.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브리나 포켓몬 같은 되게 익숙한 곡들이 많이 있으니까 가족이나 친구 그리고 연인들과도 즐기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저도 꼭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해설위원님의 소감은 들어봤고요. 저도 오늘 너무나도 뜻깊었습니다.
네.
특히나 우리 영성님이 도와주셔가지고 무난하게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꼭 이렇게 합을 맞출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로써 한국 최초로 진행이 되었던 태고의 달인 스위치 버전 쿵딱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사회자 소준성 고맙습니다.
정영석 해설위원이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열리는 태고의 달인 쿵딱전 in PlayX4 또 저랑 같이 스텝을 맡게 되신 김준우님인데요. 네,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태고의 달인 이번 쿵딱전 in 플레이 엑스포에서 전반적인 대회 룰과 이제 설계 그리고 현장 진행에 도움을 받게 되었던 김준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저희 대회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죠?
아, 오늘 대회는 이제 8강 온라인 예선을 통해 가지고 8강 진출자를 선출한 다음 8강부터 이제 4강, 3, 4위전 그리고 결승전을 통한 이제 대결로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실력자가 상당히 많겠네요.
아, 물론 <laughs> 진타 모드를 통해 가지고 좀 더 공정하고 흥미진진한 이제 대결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잘 설계를 했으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여러분 시청자분들께서 되게 재밌게 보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해설을 맡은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laughs> 아,
그럼 김준우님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예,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네, 준영님 오늘 이렇게 태고의 달인 쿵딱전 이렇게 우승하셨는데 지금 기분이 어때요?
아주 좋습니다. 사실 1등 할 거라는 생각을 못했지만 진짜로 하게 될 줄 몰랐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네. 상금 이거 타서 뭐 하실 거예요?
일본 갈 겁니다.
아, 일본 갈 겁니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그럼 사바.